자, 이제 문제풀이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두 점을 이은 중점을 지나고, 중점이 뭐야? 두 점의 중점 이란 얘기지. 그러면 x는 x끼리 더해서 반으로 나누고 y는 y끼리 더해서 반으로 나눈다는 얘기야. 그럼 중점이 얼마니? 일 오가 되겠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의 방정식이야. 아, 쉽다. y는 마이너스 이 기울기 넣고요. x 빼기 일, 그 다음에 y는요 더하기 오 이렇게 들어간다. 됐어요? 네, 좋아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얘가 있대. 자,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겠지. 자, 그런데 기울기가 없어요. 기울기를 먼저 구합시다. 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빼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하고 빼고, 그럼 기울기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이 됐다. 자, 아이고 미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삼하고 삼, 마이너스 이하고 누가 더 쉬워? 그럼 뭐 얘 뒤에 걸로 할까? 자, 얘가 더 쉬워 보였어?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를 지나가는 y는 마이너스 x 빼기 삼 마이너스 이 됐지? 자, 정리해주면 얘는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됐어. 여기에 누가 지나가? 얘가 지나가. 그러면 마이너스 오, a를 대입하면 a 값 나올 거고요. b, 이 대입하면 b 값 나올 거고. 어렵지 않지? 삼 번입니다. 얘를 지나는 직선의 x절편과 y절편의 절대값이 같대. 부호가 반대려. 그러면은 y절편은 모르지만 뭐 y절편이 k였다. 그러면 x절편은 마이너스 k 이렇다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 음 얘를 지나는 직선이 한번 해볼까? 자, y는 기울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사. 자, 그러면은 얘는요 mx 플러스 이엠 플러스 사. 이게 y절편이야. x절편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사란 얘기지. x절편은 이렇게 생겼고 얘 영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m값이 나오겠다. 아, 공식을 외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얘를요 x값 여기다가 y값을 집어넣으면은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아, 공식을 쓰는 게 조금 더 쉽긴 하겠네요. 자, 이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다른 방법도 설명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아까 외우지 말라고 했는데 한 번만 써보자. 자, x절편과 y절편이 나오는 공식은 ax 플러스 by by는 일이야. 그런데 x절편과 y절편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라고 했어. 하나는요 마이너스 k, 하나는 k. 이렇게 대입할 거야. 그럼 전체에다가 k를 해주면 y는 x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올 거다. 됐어요? 뭐 x 플러스 k 해도 되고, 예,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x 플러스 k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뭘 지나가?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나가. 그럼 k 값 나오겠지? 뭐 풀기는 이게 훨씬 더 쉽긴 하겠는데 만약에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 첫 번째 방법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오 번입니다. 어, 삼각형이 있었어. 자, A가 삼, 삼이야. 여기가 B, C가 있겠죠. 자, 어, 사 번도 있었어?
쌤 사 안 해요, 사.
네.
아우. 자, 오 번하고 사 번으로 갈게요. 못 봤어. 아, 절대 긴장한 거 아니야. 자, <laughs> 꼭지점으로 하는 에이비씨 넓이를 A를 지나는 직선이 이 삼각형을 이 등분한대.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려면 얘가 뭘 지나가야 되겠니? 비씨의 중점을 지나가야겠지. 그치? 비씨의 중점이 뭐야? 이, 마이너스 이. 그렇지? 비씨의 중점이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넓이를 이 등분하기 위해서는요, 얘는요, A하고 중점을 이렇게 지나가게 하면 A하고 중점하고 기울기 구할 수 있고 한 점을 대입하면 직선의 방정식 나오겠다. 됐어요? 자, 설명 이렇게 할게요. 어, 이거는 중학교 때도 많이 나왔어. 세 직선이 한 직선 위에 있어. 세 점이 한 점, 다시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어, 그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자, 누가 제일 쉬워요?
일,
A. A를 엮으세요. 얘랑 얘의 기울기와 얘와 얘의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고 풀어주는 거야. 자, 기울기요. A 빼기 일. 지금 얘랑 얘랑 기울기 할 거야. 오에서 삼 뺐어. 이거하고 여기서 이거 뺄 거예요. 삼 빼기 일에서 이에이 플러스 삼에서 삼을 뺐어요. 이 기울기가 서로 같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라고 풀어주면 되겠지. 됐어요?
육 번입니다. 자, 함수꼴로 만들 거야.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에 b로 나눴어. 이렇게. 자, 그런데 우리 기울기 A랑 B랑 다른 편. A랑 B랑 곱해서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어떻게? A랑 B랑은 다른 편. 누가 플러스고 누가 마이너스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하지만 다른 편. 자, A랑 B랑 다른 편인데 마이너스가 또 붙어 있어. 그러면 얘는요?
플러스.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랑 C랑은요? 어, B랑 C랑 또 다른 편. 그럼 누구랑 같은 편이야? A랑 C랑 같은 편이지. 왜? B랑 C랑 다른 편이니까. 됐어? 자, B랑 C랑은 다른 편이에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가 또 붙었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요. 자, Y절편이 플러스고 기울기가 플러스야. 그럼 이렇게 생겼다. 일, 이, 삼, 사 분면을 지나고요. 사, 사 분면을 지나가지 않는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칠 번이요. 자, m값에 관계없이 항상 p를 지날 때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자, 이거 무슨 식이었어? 항등식. 뭐에 대한 항등식? m에 대한 항등식. m이 있는 것과 없는 것 분리해서 영이다. 여기다 대입할 거지. 자, m이 있는 거 여기 있다. m, 아, m이었으니까 x 플러스 삼이고요. m이 없는 거는요, y 마이너스 사야. 자, 그러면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 돼버리면 되겠지. 왜 이렇게 돼? 영 곱하기 m 더하기 영은 영이니까. m에다가 무슨 짓을 해도 항상 영 나오잖아. 항등식의, 항등식의 성질은 이런 거죠. 자, 그래서 m값에 관계없이 항상 뭘 지나가? 마이너스 삼, 사를 지나가. 오케이. 자, 그러면 오피의 길이를 구하세요. 삼의 제곱, 사의 제곱이면 정답은 오가 되겠죠. 피터 쓴 거야. 자, 좀 더 정확히는요. 영 콤마 영부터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한 공식에다 넣었어요. 됐어요? 자, 한 직선과 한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 어떻게 한다고? 자, 하나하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자, 두 식을 엮을 거지? 여기다가 뭘 붙여? 플러스 k를 붙여. 그래서 영이 됐어요. 여기다가 뭘 대입하니? 일 콤마 일을 대입할 거야. 자, x가 보일 때마다 일, 일을 대입할 거고요. y가 보일 때마다 일, 일을 대입할 거야. 그럼 누가 나와? k값 하나만 모른다. 됐죠? 얘 정리해주면 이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상수를, <clears throat> 상수를 보세요. 상수가 만약에 문제를 풀었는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왔어. 그럼 전체에다가 뭘 곱하란 얘기야? 마이너스를 곱하란 얘기지. 그래서 상수값을 맞춰주면 됩니다. 무조건 에이비 찾지 말고요. 자, 그 다음 구 번입니다.
자, 얘가 서로 평행하대. 얘는요, 방정식 꼴이야, 함수꼴이야? 방정식 꼴이죠. 함수꼴은 어떻게 돼 있어? Y는 이라고 되어 있어. 자, 함수꼴이에요. 아, 방, 방정식 꼴에서는 어떻게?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을 볼 건데, 자, 서로 평행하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같아야 돼. 얘부터 쓸게요. 이분의 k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일이 어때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아, 어차피 이 차식이 나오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이. 이항시키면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는 영. 자, k값 얘가 이항됐어.
플러스 이 아니에요?
어, 얘가 이항됐어.
아,
그럼 k값은 뭐 나와요? 마이너스 이 또는 일 나오지. 그치? 자, k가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야. 그런데 뒤에도 살펴봐야 되겠다. 여기 k분의 일. 근데 k가 일이면 어떻게 돼? 일치하지. 그럼 얘는 일치야. 그럼 평행하려면 k가 뭐가 되어야 돼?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됐어? 자, 평행할 때 k값은요, 마이너스 이, 일치할 때 k값은 일. 계산할 수 있겠다. 십 번입니다. 자, 한 문제만 더 하고 잠깐만 쉴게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자, 기울기 오에서 삼 빼면은요, 팔. 마이너스 칠에서 오를 빼면은 마이너스 십이. 기울기는 어, 얼마지?
이 분 삼
이분의 삼. 자, 그 다음에 누굴 지나가? x 빼기 빼기 삼 더하기 오. y는 이렇게 됐어요. 됐어? 자, 이 직선에 평행하고 그랬으니까 기울기만 쓰겠다는 얘기야. 아, 여기 안 써야 되겠네. 다시. 이 직선에 평행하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그 다음 y절편은 알아 몰라? 몰라요. 플러스 k 줄 거야. 그래서 이 오를 대입한대요. 아, 이 오를 지난대요. 이 오를 대입하면 누가 나오겠어?
K
k 값이 나오겠지. 자, 그럼 마이너스 삼에다가 어떻게 해야 오가 돼? 더하기 팔을 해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팔이었어. 자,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팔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 전체에다가 이, 이, 이 곱해서 이항시키면 얘가 되겠다. 됐죠? 자, 어렵거나 까다로운 내용, 내용은 아니었어, 지금까지는. 그치? 중학교 때 배웠던 것보다 살짝 뭔가 업그레이드 된 느낌? 자, 그런 느낌이에요. 자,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얘는요, 정보가 두 개가 주어진 거야. 수직 이등분이다. 그럼 수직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각이 아니
기울기가 어, 기울기가 수직이라는 얘기지? 자, 여기 기울기 구해볼게요. 사 마이너스 a분의 오 마이너스 삼. 이게 기울기지. 그치? 자, 그럼 이 녀석과 수직이려면 얘는 이였어. 부호 바꾸고 역수로 바꾸고. 이게 기울기다. 자, 그 다음 이등분선이래요. 이등분선 어떻게? 중점을 지난다는 얘기지. 자, 중점은요. A하고 사하고 더해서 반으로 나누고 삼하고 오를 더해서 반으로 나누고, 즉 A 플러스 사, 팔을 이로 나누면 사. 이렇게 돌아갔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기울기가 이렇게 생겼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지?
A 값 구하면
어, 잠깐만. 우리 A값 구할 수 있겠다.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어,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주어졌네. 그쵸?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으니까 여기 사 마이너스 A가 이가 됐어요. A는 얼마야?
이요.
이. 아하, 여기가 이면은 삼 콤마 사를 지난대. 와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삼 콤마 사를 지나가게 되면은 얘는 B값은 일이겠다. 아, 아닌가?
칠.
아, 칠이구나. 칠이구나. 어, 많이 틀리네. 칠이구나. 이렇게. 어, A가 B값 더하면 되겠다. 아, 내가 창피해서 끊는 거 아니야? 잠깐 쉬자고 먼저 얘기했어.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